자, 안녕하세요. EMAX 타이니호크 바인딩 하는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binding 하는 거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타이니호크는 기본적으로 수신기 타입이 D8로 잡혀 있어야지 binding이 됩니다. 해당 내용은 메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D8 보이시죠? 이게 처음에 D16 뭐 이렇게 잡혀 있는 경우가 또 있는데 이걸 반드시 D8으로 변경을 해주셔야지만이 정상적으로 binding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밑에 BND bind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우선 조종기에서는 binding 대기 상태가 되고요. 자, EMAX 타이니호크를 보시면 이 밑에 쪽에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요, 이쪽 부분에 이쪽 보이시나요? 써있죠? bind라고 써있습니다. 버튼이 하나 있어요. 자, 정면에서 봤을 때 우측면이네요. 뒤쪽에서 봤을 땐 좌측면. 요 사이에 있습니다. 요 사이에 프로펠러. 자, 모터로 보면 자, 4번 모터 쪽이에요. 4번 모터. 4번 모터 쪽에 이렇게 보시면 bind 버튼 있죠? 네. 이렇게 D8으로 binding 대기 상태를 조종기에서 걸어 놓은 후에요, 타이니호크에서 타이니호크 bind 버튼을 누른 상태로 배터리에 전원을 넣으셔야 돼요. 여기 있는 전원, 여기 있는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배터리를 연결해 주신 다음에요. 그러면 사실 뭐 불빛이 노란색 불빛이 보인다고 하는데 잘 안 보입니다. 요 binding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이 들어가 있으면요, 그 다음에 조종기에서 binding 버튼을 다시 종료를 합니다. 다시 눌러서 종료를 해줘요. 네. 그 다음에 연결된 배터리를 끄신 다음에요, 어디서 확인하셔야 되냐면 이제 베타플라이트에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베타플라이트에서 자, 타이니호크에다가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해주시면 베타플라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여기 수신기 탭 보이시죠? 수신기 탭 들어가신 다음에 조종기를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동작을 할 거예요. 동작을 할 겁니다. 채널 맵을 TAR로 변경이 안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변경이 안 돼 있으면 TAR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변경이 돼 있다고 하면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면 우선은 연결이 되실 거고요. 베타플라이트 설치하시는 방법을 좀 잘 모르시겠으면 레이싱드론 코리아 저 메인 사이트로 들어가신 다음에요. 여기 설치 파일이라고 있습니다. 레이싱드론 코리아 네이버 카페입니다. 설치 파일이라고 있어요. 그거 누르신 다음에요. 여기 공지사항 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맨 밑에 있는 베타플라이트 설치 파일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이 위에 있는 두 개의 파일을 다 설치를 하시면 베타플라이트를 정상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